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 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니온벨리에서 탈출하는 여러가지 이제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 2, 3, Go!
다시.
1, 2, 3.
아, 뭐 이거 하다가 왜 많은데?
1, 2, 3.
갑자기 이거 고 해가지고.
자, 니온벨리 탈출은 탈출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스윕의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사이드 탈출은 무릎이 두 개 다 이렇게 꿀려져 있고 완전히 이렇게 덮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상대를 넘기기는 쉽지가 않죠. 뭐 힘으로 브릿지로 넘길 수는 있지만 기술로 이런 식으로 넘기기에는 조금 더 부족하죠. 하지만 니온벨리는 이렇게 가슴과 가슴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 탈출의 개념으로만 다가간다면 이 사람한테는 더 불리한 상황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무릎을 밀었을 때 겨드랑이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제 서브미션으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상대가 내 다리를 안고 그냥 단지 탈출의 개념으로만 이렇게 탈출하려고 할 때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백을 잡힌다든지, 아니면 반대쪽으로 다시 사이드를 잡힌다든지. 니온벨리는 탈출했다고 쳐도 내가 불리한 상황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니온벨리가 딱 상대방을 찍었다 하면은 이거는 내가 불리한 상황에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다. 만약에 제가 그냥 탈출의 개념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상대가 유리한 이제 위치에 딱 선점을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상대방이 더 올라가 있습니다. 저보다. 내가 탈출을 하려고 한 발자국 나아가면 상대도 똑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똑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을 때 상대를 뒤로 한번 되돌려야 돼요. 상대를 한번 뒤로 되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앞서 나가는 거죠. 그럼 상대도 따라오겠죠. 이렇게 계속 똑같은 위치에서 싸움을 해야지, 상대가 계속 먼저 나가 있는 상황을 그대로 계속 유지한다면 나는 계속 불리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니온벨리를 딱 잡았을 땐 탈출이 아니고 스윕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하셔야 위에 사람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손을 짚든지 그런 식으로 되겠죠. 그때 공간이 생기고 탈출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니온벨리 탈출은 spider guard나 lasso guard sweep 개념을 활용한 탈출입니다. 자, spider guard에서 뭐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다가 내가 상대방이 다리를 잡으면 sweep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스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lasso도 마찬가지. Lasso 같은 경우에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리를 잡고 이쪽으로 스윕이 가능하죠. 자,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사람이 제가 이제 가드를 잡고 있는 도중에 상대방이 니온벨리를 찍었어. 스파이더 가드를 하고 있는데 상대가 니온벨리를 찍었어. 자, 여기서 탈출해야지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이제 이 손은 우리가 배웠던 니온벨리 보통의 이제 탈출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은 이미 제가 불리한 상황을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니온벨리는 탈출을 하겠지만 엉덩이를 깔고 그냥 바로 사이드 잡아버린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는 한 단계 더 생각을 해야 돼요. 스윕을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다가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니온벨리 들어왔다. 들어왔으면 여기서 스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자, 내가 팔 하나 컨트롤하고 있고 내가 이쪽 팔과 이쪽 다리만 컨트롤 한다면 상대는 넘어가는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상대는 넘어갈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잘 안 넘어가겠죠. 자, 이 사람이 안 넘어가려면 이쪽 베이스를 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무릎이 빠져나와서 탈출할 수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다시. 자, 여기서 상대가 들어옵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남아있는 손으로 상대가 내 목을 파지 못하게 해야 돼요. 목을 파버리면 그때부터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가 딱 들어오자마자 막아야 돼요. 그 다음에 상대를 찍어내립니다. 찍어내리고 이쪽 다리는 도와주는 게 좋아요. 무릎이 올라와서 찍어내리죠. 상대방은 안 넘어지겠죠. 그러면 다시 가드. Lasso도 마찬가지입니다. Lasso에서 상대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만약에 상대가 이 다리를 계속 무리하게 찍으려고 하면 스윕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상대가 들어왔어요. 무리하게 찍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스윕이 되는 거죠. 뭐 물론 점수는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탈출할 수 있는 거죠. 상대를 안 넘어지려면 이렇게 찍어놓고 안 넘어지려면 다리를 빼야 돼요. 그럼 그때 공간이 생기고 다시 리커버리를 하면 됩니다.
우와. 우와.
자, 다음은 하프 가드에서 sweep을 하는 개념의 니온벨리 탈출입니다. 자, 니온벨리랑 이제 하프 가드, 발목만 물고 있는 하프 가드 같은 경우에는 발목 하나 차이예요. 내가 발목을 물고 있으면 하프 가드고 발목이 빠져 있으면 니온벨리죠. 자, 상대방 무릎이 내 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찔러놓고 무릎, 상대방 발목이 지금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니온벨리죠. 하지만 내가 이 발목을 물었다 치면 이거는 더 이상 니온벨리가 아니라 하프 가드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하프 가드에서 sweep을 하는 개념으로 탈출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 여기서 탈출하는 건 이렇게 하죠. 상대방을 한번 흔들어 놓고 이 손으로 상대방 다리를 안습니다. 상대방 다리를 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어나서 탈출을 하죠. 자, 근데 여기서도 위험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내가 상대방의 무릎을 이렇게 다리를 하나 안았다고 치면 이렇게 안았을 때 상대는 제 등을 향해서 돌아갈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제. 자, 이 상황에서 제가 브릿지를 하면서 상대방 무릎을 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흐름이 흘러가죠. 자, 그래서 나는 컨트롤 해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광고 타임. <laughs> 이쪽 손, 남아있는 손, 이 손은 이제 상대방 다리를 안아야 되고, 이쪽 손은 뭘 하냐면은 상대방 뒤꿈치를 딱 잡아주세요. 그래서 상대가 니온벨리를 딱 잡았을 때 이거부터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 요거부터 딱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브릿지에서 다리를 안습니다. 이렇게. 자, 만약에 이게 없다면 상대는 돌 수 있죠. 이렇게. 자, 다시. 하지만 이 손은 내가 상대방 뒤꿈치를 막고 있기 때문에 돌아보세요.
안 돌아.
상대 무릎이 틀어지기 때문에 돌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때 뭘 하냐면은 상대를 계속 돌려고 하겠죠. 따라갑니다. 따라가면서 내 다리를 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half guard sweep과 똑같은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물어야 될 거는 발목이기 때문에 상대 발목이 돌아가지 않게, 도망가지 않게 미리 발목을 딱 캐치해놓고 그 다음에 다리를 안고 상대가 못 도는 사이에 내가 걸어가서 상대 발목을 딱 물고 나면 그때부터는 하프 가드 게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니온벨리 딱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손으로 뒤꿈치를 당기면 안 돼요. 당기면 상대가 이쪽 돌 수 있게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당기면 안 되고 딱 그냥 이쪽으로 가지 못하게 막아놔야 됩니다. 약간 민다는 느낌이죠. 그 다음에 브릿지 한번 딱 해서 이 손은 이쪽 다리를 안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계속 밀어주는 거예요. 상대가 돌겠죠. 그때 나도 따라가서 무릎을 딱, 발목을 딱 캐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겨드랑이 딱 하고 나와서 하프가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안경 벗을래?
아니, 이것도 컨셉이야. 자, 다음은 50대 50 가드 스윕 개념을 활용한 니온벨리 탈출입니다. 자, 여기서 제 무릎 방향이 그걸 활용한 탈출법입니다. 근데 실제로 하면 정말 밸런스가 금방 무너져요. 밀면서 나도 옆으로 약간 이렇게 hip escape 하는 거예요.